나도 수급자가 될 수 있을까? 에 대한 모든 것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2025년 최신 정보를 바탕으로 수급자 조건, 신청 방법, 혜택까지 쉽고 명확하게 알려드릴게요. 혹시 나도 해당될까? 궁금하셨다면 지금부터 집중해주세요. 기초생활수급자 제도란 간단히 말해 생활이 어려운 분들을 위해 국가에서 생계, 의료, 주거, 교육 등 다양한 부분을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소득 인정액이 기준 중위소득보다 낮아야 수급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여기서 잠깐, 2025년에는 어떤 점이 달라질까요? 가장 중요한 소득 기준, 급여 종류별로 기준이 조금씩 다른데요. 생계급여는 기준 중위소득의 32%, 의료급여는 40%, 주거급여는 48%, 교육급여는 50% 이하여야 합니다. 쉽게 말해 소득이 적을수록 수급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거죠. 재산 기준도 꼼꼼히 따져봐야 합니다. 주거 형태, 재산, 금융재산 등을 종합적으로 보는데요. 반가운 소식은 자동차 기준이 완화되었다는 점. 10년 넘은 승용차나 차량 가액 500만 원 미만의 자동차를 가지고 있어도 수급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예전보다 훨씬 문턱이 낮아졌죠? 부양의무자 기준도 중요합니다. 부모나 자녀가 일정 수준 이상의 소득이 있다면 수급이 어려울 수 있는데요. 하지만 부양의무자 기준도 많이 완화되었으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자, 그럼 어떻게 신청해야 할까요? 기초생활수급을 받으려면 반드시 신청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자세한 방법은 가까운 주민센터나 관련 기관에 문의하시면 친절하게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수급자가 되면 어떤 혜택을 받을 수 있을까요? 먼저 생계에 필요한 금액을 현금으로 받을 수 있는 생계급여, 병원비 걱정 없이 진료받을 수 있는 의료급여, 집세 부담을 덜어주는 주거급여, 그리고 교육비를 지원받을 수 있는 교육급여까지 정말 다양한 혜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특히 의료급여 일종은 진료비 대부분을 지원받고 약국에서는 500원만 내면 된다고 하니 정말 놀랍죠? 2025년에는 기준 중위소득이 인상되면서 각 급여별 선정 기준액도 조금씩 올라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동차 재산 기준과 부양의무자 기준 완화 덕분에 더 많은 분들이 수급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될 전망이고요. 정부는 이러한 제도 개선으로 약 7만 1천 가구가 추가로 생계급여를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보건복지부 홈페이지를 방문해보세요. 수급자 선정 기준, 급여 종류, 신청 방법 등 다양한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기초생활보장 관련 문의는 보건복지부 기초생활보장과 전화하시면 친절하게 상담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궁금증을 해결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나도 수급자가 될 수 있을까? 더 이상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